우리가 흔히 말하는 겸손. 많은 사람들이 그냥 고개 숙이고 조용히 있는 걸 떠올립니다. 근데 진짜 겸손은 그런 게 아닙니다. 진짜 겸손은 대화를 시작했으면 끝까지 대화로 남기는 능력이에요. 처음엔 서로 잘 얘기하다가도 조금만 의견이 다르면 내 주장이 스멀스멀 올라오죠. 아니, 그게 아니고 내 말이 맞다니까? 이렇게 되면 대화는 금세 싸움이 됩니다. 겸손한 사람은 상대 말이 맞을 수도 있다. 일단 끝까지 들어보자. 이 마음을 잃지 않습니다. 내가 옳다는 마음을 잠시 내려놓는 것. 이게 진짜 힘입니다. 그리고 일상에서도 겸손은 드러나요. 길에 종이가 하나 떨어져 있으면 겸손한 사람은 그냥 조용히 주워서 버립니다. 왜 아무도 안 치워? 이런 말 없이 남을 탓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으면 그냥 하고 하기 싫으면 조용히 지나가면 됩니다. 중요한 건 마음에 불평이 없다는 것이에요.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세상은 행동보다 마음을 더 정확하게 드러냅니다. 겸손은 남에게 보여주는 태도가 아니라 내 안에서 올라오는 태도입니다. 내 주장 잠시 내려놓고 상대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것. 남을 탓하기 전에 내 앞에 보이는 일부터 조용히 하는 것. 이게 바로 일상에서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진짜 겸손입니다.